우리 군이 이제 산 너머에 있는 적까지 정밀 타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일반 폭탄에 지피에스를 장착한 중거리 GPS 유도 키트가 개발된 건데요. 국방과학연구소가 오 년간의 연구 끝에 얻어낸 결과입니다. 송주영 대위의 보도입니다.
국방과학연구소가 약 이백이십칠 킬로그램급 일반 폭탄에 지피에스를 장착한 중거리 GPS 유도 키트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국과연이 이십여 곳의 국내 협력업체와 함께 사백억 원의 예산을 들여 완성한 이 항공무기는 다방면의 시험 비행을 통해 그 정확성과 성능을 입증받았습니다. 중거리 GPS 유도 키트는 현재 공군이 운용하고 있는 합동 정밀 직격탄보다 훨씬 먼 거리에 있는 목표물을 정밀 공격할 수 있고 새로 개발한 폭탄이 아닌 일반 폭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 면에서도 효과적입니다. 또 F-4, 에프파이브와 같은 노후화된 전투기에도 탑재할 수 있어 공군 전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. 국과연은 이번 개발로 천육백십이억 원의 경제 효과와 함께 국내 연구개발에 따른 천오백팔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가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. 국방뉴스 송주영입니다.